노소영 쪽에서는 주었다는 거고 저쪽에서는 아니다. 거꾸로 우리가 줄 돈이다 그게. 그렇게 주장한다며. 그런, 그런 말만 가지고 누구 말이 맞냐 이렇게 하면 그 판단할 시간이 없잖아. 증거로 해야지. 판사는 어떤 사실을 인정할 때는 우리나라 민사소송법 이백이 조인가의 자유심증주의거든. 자유심증에 의해서. 반대말은 법정증거주의예요. 법정증거주의는 어떤 사실을 인정하려면 최소한 어떤 증거가 있어야 한다. 이 증거가 없으면 이 사실을 인정할 수가 없어. 이런 게 법정증거주의거든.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엄격하게 하게 되면 오히려 진실이 왜곡될 수가 있기 때문에 판사가 자, 자기 인격을 걸고 자유심증에 의한다. 라고 돼. 어떤 증거든 증거가 있기만 하면 어떤 사실 인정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증거를 딱 이렇게 고정해 놓지, 법으로 정해주지 않았으니까. 단, 그게 자유심증이라고 해서 이게 제멋대로 심증, 자의심증이 돼서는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 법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단 그 자유심증은 논리와 경험에 맞아야 된다. 논리와 경험에 맞아야 된다. 그래서 민사소송법에 보면 논리칙과 경험칙이라는 게 과연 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엄청난 분량의 설명이 있고 판례가 있어요. 이거 대법원은 사실 인정에 대해서는 대법원에 상고를 못하게 돼 있어. 설사 하급심에서 사실 인정을 잘못했다 하더라도 아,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게 사실이 아니야. 그래도 대법원에서는 그걸 깨지 못해요. 단 유일하게 깰 수 있는 게 그 사실 인정을 인정하게 이르는 증거의 채용 법칙. 이게 위반이면 소위 채증 법칙 위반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건 법률 위반이 돼. 그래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의 원인이 된다고. 그, 그 대표적인 게 논리와 경험에 맞아야 된다. 이거거든. 그럼 삼백억을 줬다는 게, 라는 사실 인정이 돼야 그 삼백억이 시드머니가 돼서 최태원 회장이 그, 그걸 밑천으로 삼아서 어, 이렇게 기업을 키웠으니까 그 키워진 그 거에 몇, 몇 퍼센트를 이쪽으로 줘라. 이런 판결이 나올 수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삼백억을 준 게 이건 중요한 사실 아닌가. 핵심되는 사실 아닌가. 이거는 아무리 판사가 자유심증이라 하더라도 적어도 논리와 경험엔 맞아야 되거든. 자, 그러면 삼백억을 현금으로 줬다고 가정하자. 불가능하잖아, 현실적으로. 삼백억을 어디다 감췄다 주냐? 삼, 그때도 얘기했지만 삼백억이란 분량은 사과 기짝으로 어? 최소한 이백에서 삼백 개래요. 꽉꽉 눌러 담으면 이억이 들어가고, 옛날 사과 기짝 이렇게 춤이 높은 거. 거기 이억이 들어가고, 그때는 오만 원짜리 없을 때니까. 어? 아니면 한 상자 하나에 일억 들어가거든. 일억이면 삼백억이면 삼백 상자야. 삼백 상자면 이 방, 이런 방으로 하나 가득이라고. 그걸 옮기려고 그러면, 주려고 그러면 옮겨야 될 거 아니야. 어, 어느 장소에 감췄다가 어느 장소로 옮기노?
최태원 회장의 집으로 옮기냐, 최태원 회장이 지정한 어느 은행의 지점으로 옮기냐. 그 지점으로 옮겼다 치자. 그 은행 지점 알다시피 그, 그만한 사각귀짝에 들어갈 지점 공간이 있냐? 그리고 그걸 누가 날르냐? 이삿짐 센터가 날르냐? 어? 그 돈인 줄 알으면 하나씩 둘씩 다 훔쳐갈 텐데. 있을 수가 없는 거 아니야. 현실적으로. 경험에 맞지 않는다 이 말이야. 우리 보통 사람의 경험에 맞지 않는단 말이야. 그 다음에 수표로 줬다. 적어도 삼백억이라는 수표가 나오려고 그러면 뭐 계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가서 수표 끊어달라면 수표 끊어주나? 계좌가 있어야 수표를 끊어주지. 그 계좌에 현재 삼백억 이상의 돈이 들어있어야 삼백억 계좌로 인출할 수가 있는 거 아니야. 남한테 저, 저, 뭐, 삼십억 주고 십억 준 것도 적어놓는 아줌마가 삼백억이란 돈을 인출한 계좌를 기억 못하냐. 계좌 번호는 못하다 그래도 누구 이름의 계좌라는 건 알 거 아니야, 최소한. 뭐 그 판사는 나름대로의 뭐, 뭐 하여간 뭐 이유가 있었겠지만, 어, 적어도 나는 그 판결에 대해서 그 판사에 대해서 묻고 싶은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불법한 자금은 어떤 식으로든 용인되면 안 돼요. 뇌물로 받았던 저, 저 불법 도박을 했던 마약을 팔았던 어? 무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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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직업적인 그 매춘 행위를 했던 뭐 이런 그 돈을 가지고 자식들은 어? 외국에다가 가서 뭐 떵떵거리고 고급 승용차 타고 뭐 인류 저, 저 맨션에 살고 이런 것이 법이 용인해서는 안 되는 거지. 이 김 판사가 내린 이 판결에 의해서 어, 그 뭐 일조 몇천억이라는 돈이 가, 간다. 실제로 분할해서 갔다. 그 돈을 뭐 그 받은 그 노소영 입장에서는 그 돈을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모르지만은 그 일조 몇천억이라는 돈의 씨앗이 저 아버지가 받은 뇌물이라고 전제를 해볼 때 그게 이 사회에서 법적으로 용인이 되는 게 괜찮은 거예요? 그건 절대 안 되는 거지. 그런 관점에서 어, 김 판사는 조금 더 재산 분할이라고 하는 그런 조금, 조, 조그만 문제점, 어, 좀 미시적인 문제점보다 조금 더 더 큰 의미에서 법에 의한 정의를 생각했어야 됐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죠. 가능성도 없는 거지. 현, 현직 대통령 그 돈 주고받은 게 구십이 년도 아니가. 그렇죠. 구십이 년도면 대통령 그만두던 해 아니야. 구, 대통령 부인이 그전에는 군 장성으로 있었고 정치인으로 잠깐 있었고 그다음 대통령 됐는데 단돈 일억도 벌기 힘든 판에 삼백억이라는 돈을 어디서 버냐. 그건 백 퍼센트 뇌물 아니면 설명할 수가 없는 돈 아니야. 아까 내가 미국의 그 자금세탁방지법, Money Laundering Control Act 취지를 얘기했잖아요. 부정한 돈으로는 아니, 삼 대 가서라도 그, 그 돈을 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거든. 어.
다 환수해야 돼.
환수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저쪽에서 지금 자충수수다고 보는 게 그 돈이 지금 온전하게 구백억이라는 돈이 남아있을 리가 없어요. 그잖아? 그 당시에 그, 그, 그 장부에 이제 말하자면 그때그때 어느 기업인한테 다 줬다는 거 아닙니까? 뭐 백억도 주고 쌍용에도 뭐 얼마 줬다면서 백오십억 주고 백오십억 받을 돈을 이제 쭉 적어놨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다 사실이라고 그러면 없는 돈은 이제 생으로 추징당하게 생긴 거죠. 혹시 모르지. 그 구백억 말고도 또 어디다 또 감춰놓은 게 있는지는. 아마 저 쉽지 않은 문제 같아.
그럼 노소영은 대법원에서 네.
이제, 이제 와서 아, 삼백억 줬다는 거 아니에요. 거짓말이에요. 이럴 수도 없고. 줬다 그러면 만약에 소급법 만들어서 즉 국회가 뭐 이거보다 더한 위헌적인 법도 막 만들어내는 판에 이거 이 정도는 위헌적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소급법 금지 원칙이잖아요. 그건 헌법의 대원칙인데도 뭐 국민적 공감만 있으면 뭐 뭐든지 막 만들어내는 세상 아니야. 옛날에 이미 소급법으로 몇 번 했잖아. 그 전두환 노태우 비자금 회수한 것도 그 소급입법에서 만든 거거든. 그때 시효 다, 특히 전두환의 경우 시효 다 지난 돈이었다, 그때.
그러면.
그 소, 소급입법에서 그때 수사한 거거든. 이거 그런 걸로 한다면 지금은 뭐 여소야대가 뭐 그때보다 더 강한데 무슨 법을 못 만들어. 그런데 문제는 그 헌법상의 대원칙과 부정한 돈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게 용인해서는 안 된다는 그 이 정의감, 그거의 균형을 어디서 찾을 거냐. 그거는 미국 이 법의 원천이 미국의 그 Money Laundering Control Act가 있거든. 그거를 한번 잘 보고 어, 소급법 금지 원칙이라는 헌법상 원칙을 어, 어느 범위 내에서 이걸 할 거냐 하는 걸 고민해야죠.